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다면 사기입니다. <laughs> 근데 그런 의도가 없더라도 자연적으로 발생돼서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개업공인중개사 대표 강응환이라고 합니다.
중개업을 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죠?
저는 한 10년 정도 됐고요. 네, 올해 11년 차입니다.
깡통주택이 뭐야? 라는 걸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깡통주택이 이런 용어 자체가 조금 이게 뭐지? 이렇게 의아하신 분들도 많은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전세 가격이 내 집 주택의 가격보다 높은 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 집에 대출이 있으면 대출 가격하고 전세 보증금 가격 합이 매매 가격보다, 그러니까 매매 시세죠. 그 가격보다 높은 주택을 말합니다. 내가 계약했던 당시 금액보다 나갈 때 전세 금액이나 주택의 가격이 떨어져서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반환을 제때 못하는 주택을 말하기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전세 살기 위험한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깡통 전세가 생겨나는 원인이 뭘까요, 그러면?
깡통 전세가 발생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택 가격이 예를 들면 3억에 내가 전세를 들어갔는데 나올 때 전세 가격이 2억이 떨어져서 1억 원에 대한 차이가 발생되는데, 그 1억 원에 대한 차익을 집주인이 준비를 하면 되는데 돈 없는 집주인은 그 차익이 너무 커서 준비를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새로운 임차인을 맞춰서 전세를 맞추던가 집을 팔아서 그 보증금을 마련해 줘야 되는데, 돈 없는 집주인이다 보니까 팔거나 전세를 새롭게 놓거나 그랬을 때 온전한 보증금의 상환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깡통 전세가 발생되는 겁니다.
주택 가격에 거의 맞춰가지고 깡통 전세를 만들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경우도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다면 사기입니다. <laughs> 그 가능성이 너무 크고요. 근데 그런 의도가 없더라도 자연적으로 발생돼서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지만, 한 가지 경우는 사기일 때는 정말 의도를 갖고 이제 사기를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매매 가격보다 집값보다 높은 가격에, 안 그러면 비슷한 가격에 전세를 해서 나중에 2년 뒤, 4년 뒤 돌려줄 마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 본인들은 모른다, 이렇게 해서 전세 사기가 많이 발생되는 부분이고요. 전세 사기가 아닌 부분들은 정말 내가 갭 투자잖아, 무자본으로 뭐 투자는 하고 싶지만 부동산 경기가 상승했을 때는 이런 경우가 잘 발생되진 않은데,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 더 많이 발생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전세 가격을 들어갔던 당시보다 그 후 2년 뒤, 4년 뒤 빠져나올 때 시세가 떨어질 때 더 많이 발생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갭 투자자고 속일 마음도 없고 뭐 보증금을, 전세 보증금을 안고 투자를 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2년 뒤, 4년 뒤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전세를 맞춰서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들이 또 자기 자본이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차익이 많이 발생돼서 전세 보증금을 못 빼준다면 이제 깡통 전세가 돼요.
깡통주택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렇게 골라낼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습니까?
주의할 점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전세가율입니다. 그러니까 전세가율이라는 건 뭐냐면 주택 가격에 대한 전세가 비율을 말하는데, 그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위험한 주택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의 주택 가격이 있고 전세를 6천만 원에 놓는다 했을 때 전세가율이 60%가 되는 겁니다. 전세가율이 낮으면 왜 좋은가? 안전하다 보는 게, 내가 계약했을 그 당시의 전세가액보다 전세가 비율이 낮게 되면 빠져나올 때, 내가 이사를 나갈 때 그 집주인이 부담이 현저히 이제 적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거나 전세 가격이 떨어져도 돌려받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 다음에 막상 이제 경매 처분이 됐다고 보면, 경매 처분이 되면 보통 주택 가격에 뭐 감정을 받겠지만 60%, 70%의 낙찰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으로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건 전세가율이 낮은 주택을 찾으시는 게 안전한 주택에 전세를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세가율이 높은 주택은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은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하고 비슷하거나 전세 가격이 더 높다고 하면 일단은 주의하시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전세가율 70% 이하 낮은 전세가율을 찾으시는 게 좋고요. 계약 전에 소유자 확인, 그다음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그다음에 건축물 대장, 그다음에 중요한 주택의 시세, 그다음 전세 반환 보증보험의 가입 대상이 되는지 사전에 충분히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그 인근 해당 지역 전문 공인중개사를 찾아가서 해당 매물에 대한 설명을 직접 확인하고 같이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주택을 만약에 그 계약을 했다면 계약 이후에 잔금하시는 날 뭐 전입신고, 확정일자 뭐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을 한번 그날 다시 띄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소유자가 만약에 이제 변경되었거나 대출이 없었는데 또 발생되었거나 이런 문제들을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요즘에 이제 전세 반환 보증보험 이런 제도를 이용해서 내가 가는 주택이 대상이고 내가 가입 조건에 된다. 그러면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깡통 전세가 됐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깡통 전세가 됐을 때 그 집주인한테 그 주택을 이제 구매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그 다음에 경매 처분됐을 때는 낙찰받는 방법도 있고 손해배상 청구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모든 경우에 대응하는 방법 자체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신적, 그다음에 재산적 피해가 이제 또 발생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깡통 전세가 의심이 된다면 계약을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